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우리 디지털 생활 속에 아주 익숙하게 자리 잡은 어떤 불편함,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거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흥미로운 연구에 대한 겁니다. 바로 인공지능에게 서로 다른 시스템들이 사용하는 제각각의 언어를 이해하고 통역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죠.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거 정말 흔한 상황 아닌가요? 그 원인은 말이죠. 서로 다른 시스템이 정보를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다른 규칙으로 정리하기 때문이에요. 마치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다른 언어를 써서 서로 소통이 안 됐다는 옛날 이야기 속 바벨탑처럼 지금 우리 디지털 세상이 딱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갈 지도입니다. 먼저 이 데이터의 바벨탑 문제가 대체 뭔지부터 살펴보고 해결사로 등장한 AI를 만나볼 거예요. 그리고 이 AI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기발한 훈련법과 그 놀라운 결과를 확인하고 이 모든 것이 가져올 미래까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을 좀 어려운 전문 용어로는 스키마 이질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똑같은 개념을 두고 데이터베이스마다 서로 다른 설계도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두 명의 건축가가 똑같은 모양의 집을 짓는데 완전히 다른 설계도를 사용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죠. 왼쪽 시스템 A에서는 채택된 논문이라는 걸 하나의 정보 덩어리로 봐요. 그런데 오른쪽 시스템 B에서는 이걸 논문이라는 정보와 채택이라는 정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관리하는 거예요. 결국 의미하는 바는 똑같은데 이걸 표현하는 구조, 즉 설계도가 완전히 다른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을 온톨로지 정합이라고 부릅니다. 본질적으로는 이 서로 다른 데이터 구조들 사이에 아주 똑똑한 번역기를 하나 주는 것과 같아요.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두 사람이 통역사를 통해서 대화하는 것처럼 데이터들도 서로 대화할 수 있게 다리를 놓아주는 기술인 셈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강력한 해결사, 거대 언어 모델, 우리가 흔히 LLM이라고 부르는 친구가 등판합니다. LLM이 왜 특별한 번역가가 될 수 있냐면요. 단순히 데이터에 붙은 채택된 논문이나 논문 같은 이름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단어 뒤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파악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점이 기존의 방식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부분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유망해 보이는 LLM이라고 해서 상자에서 꺼내자마자 이 복잡한 번역 작업을 완벽하게 해내는 그런 만능 해결사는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똑똑하다는 AI가 도대체 왜 이 데이터 번역 작업을 힘들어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번역해야 할 데이터의 양이 너무 방대해서 AI가 한 번에 처리하기가 너무 벅찹니다. 또 번역 결과물을 기계가 알아들을 수 있는 아주 특정한 문법에 맞춰서 내놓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고요. 특히 여러 정보 조각을 퍼즐처럼 맞춰야 하는 복잡한 번역에서는 실력이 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해결책이 뭐냐? 바로 이 데이터 번역 일만 전문적으로 하도록 AI에게 특별 과외를 시키는 겁니다. 미세 조정이라고 불리는 이 과정을 거치면 뭐든 할 줄 알던 범용 AI가 특정 기술을 수없이 연마한 장인처럼 데이터 번역 전문가로 다시 태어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큰 벽에 부딪힙니다. AI를 훈련시키려면 수많은 정답 예제가 필요한데요. 이런 고품질의 데이터 번역 예제를 구하는 것 자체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고 시간도 엄청나게 많이 걸리는 일이거든요. 바로 이 어려운 상황에서 연구자들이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만약 AI가 정답 예제를 힘들게 찾아다니는 대신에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었죠. 연구진은 여기서 역발상을 한 겁니다. 보통은 문제를 주고 답을 찾게 하잖아요. 이걸 완전히 뒤집어서 AI에게 정답지를 먼저 주고, 자, 이 답에 딱 맞는 시험 문제를 네가 한번 거꾸로 만들어봐 라고 시킨 거죠. 이렇게 하면 거의 무한에 가까운 훈련용 문제와 정답 세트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의 핵심적인 통찰은 바로 이겁니다. AI한테는요, 어려운 문제를 주고 답을 찾게 하는 것보다 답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답에 맞는 문제를 만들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쉬운 학습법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똑똑한 훈련 방식, 과연 실제로 효과가 있었을까요? 연구진은 아주 까다롭기로 소문난 5개의 실제 데이터 환경에서 이 특별 훈련을 받은 AI를 테스트해봤습니다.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명확했습니다. 특별 훈련, 즉 미세 조정을 받은 모델이 그냥 평범한 기본 모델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어요. 이 훈련 방식이 효과가 있다는 걸 확실히 증명해낸 거죠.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이렇게 쉽게 끝나지는 않습니다. AI의 실력이 크게 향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넘기 힘든 커다란 산이 하나 남아 있었거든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드러나는데요. 바로 모든 상황에 완벽한 최고의 모델은 없다는 겁니다. 합성 데이터로 훈련받은 AI는 간단한 1대1 번역은 아주 잘 해냈지만 아까 봤던 논문 더하기 채택 같은 여러 조각을 맞춰야 하는 복잡한 번역은 여전히 힘들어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연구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연구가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결국 이 합성 데이터를 만드는 방법은 우리 디지털 세계의 수많은 단절을 이어주도록 AI로 훈련시키는 아주 강력하고 새로운 열쇠가 되어준다는 겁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미래의 AI 비서는 모든 앱의 정보를 자유롭게 넘나들고 연구자들은 전 세계의 데이터를 마치 하나처럼 분석할 수 있게 되겠죠. 이번 연구는 LLM이 데이터 번역에 아주 적합한 연장이라는 걸 확인시켜 줬고요. 이 기발한 미세 조정 전략이야말로 그 연장을 날카롭게 갈고 닦아서 실제 문제에 투입할 수 있게 만드는 핵심 비법이라는 걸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기술적인 장벽을 허무는 것은 단순히 앱 사용이 조금 편해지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아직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혁신적인 미래를 여는 바로 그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